입회금을 씀으로 인해 가지고 물론 A tier, B tier, C tier에 따라서 30%, 20%, 10% 할인율이 적용이 된다고 했는데 창립 혜택은 6년만 적용이 되고 입회금을 씀으로 인해서 객실료 할인은 처음부터 끝까지 20년 동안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를 합치면 만약에 A tier로 계약을 했다 그러면 지금부터 6년 동안은 객실료를 회원 요금에서 51% 할인을 받는 거고요. 6년이 지나고 남은 기간 동안은 객실료를 30% 할인을 받는 거예요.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입회금을 씀으로 인해서 할인율이 확 올라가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소노팀장 조민석입니다. 회원제만 간단하게 설명을 하는 것보다는 공유제가 있고 회원제가 있어요. 공유제는 집을 사는 거고 회원제는 집을 전세로 들어간다라는 개념을 가지면 되는데, 대명에다가 돈을 맡겨놓고 맡겨놓은 기간 동안 저희 대명이 가지고 있는 거를 회원 요금으로 쓰시고 회원 요금으로 활용을 하고 계약기간이 끝난다 그러면 원금을 100% 돌려받는, 환급받는 회원권을 회원제라고 표현합니다. 원금을 돌려받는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처음 계약을 할 때 냈던 돈 모두 다 돌려받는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소노러스는 한 가지 달라진 점이 있어요. 기존의 회원제 회원권들은 보증금을 그대로 놔두고 대명이 가지고 있는 거 모두 다 회원 요금으로 쓰다가 계약 기간이 끝나면 원금을 돌려받았는데, 이 소노러스는 한 가지 추가된 게 뭐냐면 이 보증금을 그대로 놔두고 있다가 나중에 돌려받아도 되지만 내가 계약하고 나서 대명 시설을 이용하고 객실을 이용하고 이용할 때 이용 요금을 이 원금에서 차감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표현은 나머지 돈을, 나머지 원금을 전액 돌려받는다 라는 표현이 정확한 것 같습니다. 소노러스는 멤버십이 있고 프라임이 있는데, 이건 보통 이제 기명, 무기명이라고 표현을 하죠. 멤버십은 9천, 프라임은 1억 3,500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기명과 무기명의 차이는, 기명은 가족분들 중에 누구누구누구를 선택해서 선택된 사람들이 이용 가능한 게 기명이고요. 무기명은 선택하지 않고 그냥 불특정 다수가 아무나 친구, 지인 이용할 수 있는 게 무기명이에요. 근데 소노러스는 다른 회원권과 다르게 멤버십의 등재 범위가 두 가지로 나눠요. 가족 직계형이 있고 방계형이 있어요. 방계형은 뭐냐? 촌수로 3촌 이내 사람들 6명을 선택해서 6명이 등록되어서 이용 가능한 게 방계형이고, 가족 직계는 내 직계는 무한대예요.
양가 부모님, 배우자, 자녀, 자녀 배우자, 손자, 손녀, 손자, 손녀 배우자, 숫자와 상관없이 모두 다 등록해서 이용 가능합니다. 회원권은 공동소유는 가능한데 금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공동소유를 하는 경우는 남남이 만났을 때 간혹 하는데 극히 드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는 비추천합니다. 무기명에는 그 전에 상품들은 소노 러스다 그러면 멤버십 얼마, 프라임 얼마 뭐 이렇게 나눠졌는데, 이 러스에는 멤버십에는 세 가지 상품이 있어요. A tier, B tier, C tier. 9,000, 7,500, 6,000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고요. 프라임은 A tier, B tier, C tier, 프라임도 나눠지는데 1억 3,500, 1억 1,000, 9,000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이 세 가지의 차이점이 조금씩 달라서 좀 각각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멤버십과 프라임을 산다는 건 똑같고, 러스 상품은 입회금을 씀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할인이 생겨요. 예를 들어서 회원권을 샀으니까 객실을 회원 요금으로 쓰셔야 되는데 입회금을 씀으로 인해서 회원 요금에서 30% 또는 20% 또는 10% 추가 할인을 받아요. 그래서 A tier 같은 경우는 회원 요금에서 30%를 추가 할인을 받고, B tier는 20% 추가 할인을 받고, C tier는 10% 추가 할인을 받습니다. 그래서 멤버십 9,000이냐, 7,500이냐, 6,000이냐, 또 프라임 1억 3,500이냐, 1억 1,000이냐, 9,000이냐에 따라서 추가 할인을 받는 퍼센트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증금의 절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멤버십하고 프라임이 금액이 다르니까 멤버십은 9천, 절반 1,500만 원은 보증금이고 4,500만 원은 사용 차감액으로 분리를 하는데, 보증금은 건드릴 수 없고 사용할 수 없고 계약기간이 끝날 때까지 그대로 묶어놓고, 나머지 4,500을 입회금이라고 표현해서 요 금액으로 부대시설을 쓰던 객실을 쓰던 골프를 치던 워터파크를 가던 요 금액에서 차감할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골프장은 이스트, 웨스트, 델피노 이렇게 세 군데가 있어요. 근데 웨스트하고 델피노는 40% 할인이 들어가고요. 이스트는 20% 할인이 들어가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멤버십은 등재되신 분들 모두 다 똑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또 입회금을 씀으로 인해서 추가 10% 할인이 더 붙어요. 그래서 40%를 받게 되면 46%가 되는 거고, 20%를 받게 되면 28% 할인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워터파크도 이 러스는 다른 회원들 같은 경우는 보통 할인율이 30%에서 40% 정도 적용을 받는데, 이 러스는 워터파크 자체 기본 할인율이 50%예요. 입회금을 쓴다? 그럼 추가 10% 할인을 더 받아서 55% 할인을 적용받게 됩니다. 요거는 성수기든 비수기든 상관없이 365일 아무 때나 똑같이 적용받습니다. 연간 횟수는 부대시설은 카드별로 28회씩입니다. 무기명은 멤버십보다는 이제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다 보니까 좀 할인율이 낮아요. 골프 같은 경우는 이스트, 웨스트, 델피노. 웨스트하고 델피노가 30% 할인이 들어가고요. 이스트는 20% 할인이 들어가요. 똑같이. 근데 웨스트하고 델피노 CC를 입회금을 씀으로 인해서 추가 할인 10%가 받기 때문에 37% 할인이 되는 거고요. 이스트는 입회금을 씀으로 해서 28% 할인이 됩니다. 그 다음에 워터파크도 마찬가지로 기본 50%에 입회금을 씀으로 인해서 55% 할인을 받게 됩니다. 러스는 객실 연간 사용 박수는 주중, 주말 안 가리고 사용할 수 있는 박수는 28박이고요. 주중만 사용할 수 있는 박수 12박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연 40박을 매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회원권은 박수가 정해져 있는데 다 이용했는데 더 이용하고 싶다, 더 해야 된다, 이럴 때는 이제 대여요금이라는 게 있어요. 예약이 안 되는 건 아니고 예약이 됩니다. 예약은 되는데 대여요금이 뭐냐? 기본 회원 요금에서 금액으로 따지면 5만원에서 6만원 정도 비싸게 측정이 된 대여요금이 있어요. 이 대여요금은 박수와 상관없이 무한정 이용이 가능합니다. 계속 이야기 됩니다. 소노러스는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35평형, 객실 스타일은 방 2개, 화장실 2개, 거실이 있는 요런 객실인데 평형으로 말하면 30평 스위트보단 약간 더 넓고 그리고 두 단계가 더 고급스러운 약간 뷰티풀한 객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창립 혜택이 어떤 거냐부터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창립 혜택이라고 하는 거는 물건을 샀으니까 뭔가를 서비스를 주는 이 혜택을 창립 혜택이라고 하는데, 러스를 삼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부터 6년 동안은 객실료를 회원 요금에서 30% 할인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원 요금 10만 원이다 그러면 7만 원에 이용할 수 있는 거죠. 6년 동안. 근데 중요한 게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입회금을 씀으로 인해 가지고 물론 A tier, B tier, C tier에 따라서 30%, 20%, 10% 할인율이 적용이 된다고 했는데, 창립 혜택은 6년만 적용이 되고 입회금을 씀으로 인해서 객실료 할인은 처음부터 끝까지 20년 동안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를 합치면 만약에 A tier로 계약을 했다 그러면 지금부터 6년 동안은 객실료를 회원 요금에서 51% 할인을 받는 거고요. 6년이 지나고 남은 기간 동안은 객실료를 30% 할인을 받는 거예요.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입회금을 씀으로 인해서 할인율이 확 올라가는 거죠. 소노러스는 세 가지 상품으로 나눠져 있고 모두 다 35평까지 이용이 가능한데, A tier에는 멤버십 A tier든 프라임 A tier든 A tier에는 상위 평형 40평 노블리안 객실을 회원요금으로 쓸 수 있는 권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A tier를 선택하시게 되면 35평을 넘어선 40평형까지 회원요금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계산하기 편하게 10만 원의 객실료다, 회원 요금이다. 근데 입회금을 쓰고 안 쓰고의 차이는 입회금을 안 쓰게 되면 7만 원을 써야 될 거고, 입회금을 씀으로 인해서 30% 할인을 받게 되면 7만 원이 될 거고, 또 창립 혜택 30%를 받게 되면 2만 1,000원 할인을 받게 돼서 4만 9천 원에 이용할 수 있게 된다. 10만 원짜리가 4만 9천 원에 이용할 수 있게 된다. 51% 할인이라는 게. 입회금을 씀으로 인해서 훨씬 회원가보다 저렴한 가격에 이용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입회금을 쓰는 이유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 회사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면 계약 기간이 끝나면 회사에서는 이 돈, 원금을 그대로 돌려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인원이 많아지다 보면은 1,000억, 2,000억 엄청나게 많아지면 부담이 되겠죠. 근데 입회금을 씀으로 인해서 나중에 계약 기간이 끝났을 때 돌려주는 돈이 줄어들겠죠. 자, 이게 회사 입장에서 조금 장점이 될 거고, 두 번째, 고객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럼 고객이 이득이 돼야 되지 않느냐. 이 이득이 1도 없다. 그럼 입회금 쓸 이유가 없겠죠. 근데 입회금을 씀으로 인해서 추가 할인을 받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100만 원을 내고 130만 원어치에 이용할 수 있어요. 그럼 30만 원 이득인 거죠. 당연히 쓸 수밖에 없겠지. 엄청난 혜택이 다가오는 거죠. 소노러스와 소노리움을 놓고 난 어떤 걸 구입을 할 거야 라고 고민을 한다고 하면, 이거는 상품, 공유제냐 회원제를 놓고 고민을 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러스에 대한 장점, 리움에 대한 장점을 놓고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나는 대명 회원권을 사서 계속 갈 거야, 영원히 갈 거야, 나 대대손손 이용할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리움을 쓰는 거고, 내 러스는 환급형이니까 계약 기간 동안 대명을 이용하고 환급을 받고 끝낼 거야 라고 하면 러스를 선택하는 겁니다. 근데 러스의 장점은 추가 할인, 입회금을 활용함으로 인해서 추가 할인, 혜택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러스를 선택할 수 있겠죠. 소노러스라는 상품은 등급도 기존보다 두 단계 위인 5등급, 3등급 월등하게 높게 나왔고, 또 소노러스라는 상품의 장점은 입회금을 씀으로 인해서 일반 요금에서 할인을 받는 게 아니고 회원 요금에서 추가적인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회원권을 구입하시려는 마음이 있다면 기존에 있는 상품보다는 입회금을 활용할 수 있는 소노러스 같은 상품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